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예레미야 애가 파노라마 2장입니다. 여호와의 진노의 날. 2장의 중심점은 여호와의 진노의 날에 있습니다. 1장은 죄가 많음으로 5절, 크게 범죄함으로 8절, 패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20절 하고 죄가 강조되어 있고, 2장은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처녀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고 하고 1절 죄에 대한 진노가 강조되어 있습니다. 진노, 노라는 말이 8번이나 1절, 1절, 2절, 3절, 4절, 6절, 21절, 22절 집중적으로 등장합니다. 선지자들은 한결같이 죄에 대한 심판을 경고했습니다. 하나님은 경고하신 대로 회개하지 않는 자들 위해 진노를 쏟으신 것입니다. 2장이 우리에게 경종이 되는 것은 첫째는 선지자 당시에 반역한 예루살렘 위에 쏟으신 하나님의 진노와, 둘째는 주님 당시에 그리스도를 배척한 자들 위에 쏟으신 하나님의 진노를 통해서 셋째로 다가오고 있는 최후 심판의 날에 부어질 하나님의 진노를 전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진노를 당하게 된 원인과 책임까지를 깨달아 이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경계로 삼아야만 하기 때문에 적실성이 있는 것입니다. 이를 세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10절 메시아 언약을 반역한 죄, 둘째 단원 11절에서 17절 어리석은 선지자들의 책임, 셋째 단원 18절에서 22절 마음을 물 쏟듯 할지어다. 첫째 단원 1절에서 10절 메시아 언약을 반역한 죄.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처녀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고 이스라엘의 아름다운 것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진노하신 날에 그 발등상을 기억지 아니하셨도다. 1절 1. 첫째 단원의 중심점은 메시아 언약을 반역한 죄에 있습니다. 이는 진노를 당하게 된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메시아 언약을 반역했다는 말이 문자적으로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본문 관찰에서 분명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1장 6절에서는 처녀 시온의 모든 영광이 떠나가며 하고 탄식했는데 2장 1절에서는 처녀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다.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하고 탄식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얼굴을 외면해 버리셨다는 교제 단절을 뜻합니다. 3장 44절에서도 주께서 구름으로 스스로 가리우사 기도로 상달치 못하게 하시고 합니다. 그러므로 2장에서는 한 줄기 빛도 찾아볼 수 없는 진노와 절망만이 있을 뿐입니다. 2. 그러므로 다시 상기시킵니다만 비참한 상태란 보이는 성과 성전이 파괴당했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구름으로 덮여 있는, 즉 교제가 막히게 된 상태라는 점입니다. 스데반 집사는 돌에 맞아 죽는 극한 상황 속에서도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하고 사도행전 7장 56절 하늘문이 열린 것을 보므로 그 얼굴이 천사와 같이 평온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를 아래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을 비추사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 하나님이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 빛을 비추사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 빛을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하고 한 편의 시에서 세 번이나 시편 80편 3절, 7절, 19절 갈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짐. 1. 2절 이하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임했는가를 진술하는 내용입니다. 기역 노하사 처녀 유다의 견고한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고 나라와 방백으로 욕되게 하셨도다. 2절. 니은 맹렬한 진노로 이스라엘 모든 뿔을 자르셨으며 원수 앞에서 오른손을 거두시고 맹렬한 불이 사방으로 사름같이 야곱을 사르셨도다. 3절. 디귿 처녀 시온의 장막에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4절. 리을 진노하사 왕과 제사장을 멸시하셨도다 합니다. 6절. 2. 우리를 놀라게 하는 점은 성막을 동산의 초목같이 헐어버리시며 한 말씀입니다. 6절. 그리하여 절기와 안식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6절 중반절. 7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자기 제단을 버리시며 자기 성소를 미워하셨다고 말씀합니다. 대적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자기 제단을 헐고 버리고 미워하는 이런 일이 있을 줄을 당시의 제사장이나 선지자들이 상상이나 할 수 있었단 말인가? 그런데 현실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찌하여 이렇게 하셨는가? 3. 그에 대한 답변은 성막, 성전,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과 같은 절기와 안식일이 무엇에 대한 그림자로 주신 것인가를 인식하는 데 있습니다. 모두가 메시아 언약에 대한 예표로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것들을 헐어버리시고 버리시고 미워하셨다는 것은 저들이 메시아 언약을 반역했다는 명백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메시아 언약을 배신하고 우상숭배를 하는 저들에게 성수나 절기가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인가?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당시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숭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나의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하고 열왕기상 9장 6절 7절 경고하셨는데 그대로 되고 만 것입니다. 4. 또 주목하게 되는 것은 당신은 성전이 있을 때인데 어찌하여 성막이라 말씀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개정역에서는 초막이라 번역을 했는데 의미를 흐리게 할 수가 있습니다. 구속사의 맥락에서 보면 성전보다는 성막이 하나님께서 계시하시고자 하는 의도를 잘 반영하고 있음을 유념해야만 합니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려는 소원을 말했을 때 하나님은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날까지 집에 거하지 아니하고 장막과 회막에 거하며 행하였나니 하고 사무엘하 7장 6절 장막에 거하시는 하나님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집, 성전이란 부동산입니다. 그런데 성막은 간편하게 옮길 수가 있는 동산입니다. 하나님은 성전에서 안식하는 분이 아니라 장막과 회막에 거하시면서 일하시는, 즉 야전군 사령관과 같으신 분이기 때문에 성막이 더욱 적합한 표현인 것입니다. 5. 또한 성막이란 장막 같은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실 임마누엘의 모형이었기 때문에 성막이라 함이 더욱 적합한 것입니다. 나아가 이제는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하고 고린도전서 6장 19절 적용시킬 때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적실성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막을 헐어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성전은 자신들이 범한 죄 때문에 헐리었으나 이 성전을 헐라 하심은 요한복음 2장 19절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헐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6. 그러므로 본 단원에는 성소, 절기, 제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왕과 제사장 6절, 왕과 방백과 선지자가 있고 9절, 장로들이 있습니다. 10절. 이들은 6절의 표현을 빌려서 신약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하여 거룩하게 구별한 성막들인 셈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추락하고 말하는가? 멸시하셨도다 6절 하반절, 묵시를 받지 못하는도다 9절 하반절, 땅에 앉아 잠잠하고 머리를 땅에 숙였도다 합니다. 10절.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하고 다니엘 3장 18절 담대히 말하는 세 젊은이들의 당당한 자세와는 얼마나 대조적인 불쌍한 모습인가? 소금이 맛을 잃게 되면, 즉 교회가 복음을 잃어버리게 되면 밟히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단원 11절에서 17절 어리석은 선지자들의 책임. 너희 선지자들이 너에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너의 죄악을 드러내어서 너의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저희가 거짓 견고와 미혹케 할 것만 보았도다. 14절. 1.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된 책임이 어리석은 선지자들의 책임이라는 데 있습니다. 4장 13절에서도 그 선지자들의 죄와 제사장들의 죄악을 인함이니 합니다. 이 말씀은 이 시대의 말씀을 맡은 목회자들에게 경각심을 갖게 합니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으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전혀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혼미함이로다 합니다. 11절. 이렇게 된 책임이 선지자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2. 저희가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 자처럼 혼미하여 그 어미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 어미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하도다 합니다. 12절. 11절 12절에 혼미하다는 말이 거듭 나오고 있는데 이들은 육적으로 먹지 못해서 혼미한 것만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영적으로 혼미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땅에 기괴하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그 결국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한 예레미야 5장 30절 그러한 말씀을 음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3. 그러므로 너의 선지자들이 너에게 대하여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으므로 너의 죄악을 드러내어서 너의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였도다. 저희가 거짓 경고와 미혹해 할 것만 보았도다 하는 것입니다. 14절 기역 너의 죄악을 드러내서 니은 너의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지 못하고 디귿 미혹해 할 것만 보았다는 말은 그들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심상히 고쳐주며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고 예레미야 8장 11절 백성들이 듣기 좋아하는 영합하는 말만 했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백성들을 미혹한 선지자들. 1. 선지서들, 특히 예레미야서에는 선지자에 대한 경고가 많이 등장합니다. 지식의 열쇠가 그들에게 맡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기역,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다. 니은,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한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몽사를 얻었다 함을 내가 들었도다. 디귿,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리을, 혀를 놀려 그가 말씀하셨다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미음, 내 백성을 미혹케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비읍, 그런 선지자들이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면서 예레미야 23장 21절, 25절, 30절, 31절, 32절, 34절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 먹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치리라 하는 말씀을 강조합니다. 선생된 자가 더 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2. 에스겔 선지자로 말씀하시기를 기역, 여우 같은 선지자, 니은, 담에 회치를 하는 자, 디귿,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는 자, 리을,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이런 짓을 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에스겔 13장 4절, 10절, 18절, 19절. 3. 우리는 너희 선지자들이 너에게 대하여 거짓 경고와 미혹해 할 것만 보았도다 한 14절을 해석할 때 거짓 선지자들이라는 말을 첨부합니다만 이렇게 말하는 것은 나는 아니다 하는 일종의 책임 회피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선지서들을 보십시오. 거짓 선지자라는 말이 한마디도 없습니다. 이는 무엇을 말해주고 있느냐 하면 거짓 선지자를 양성하는 신학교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요, 처음부터 거짓 선지자로 출발하는 것도 아니요, 어제 참 선지자가 오늘의 거짓 선지자가 될 위험이 있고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하면 거짓 선지자로 타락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도 1. 예레미야 28장을 보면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 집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 앞에서 내게 예레미야에 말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같이 말씀하여 가라사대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하고 예레미야 28장 1절 2절 선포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집, 즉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백성들 앞에서 말입니다. 얼마나 권위가 있습니까? 얼마나 믿음이 있는 말이고 듣기에 통쾌합니까? 요즘 유행하는 말로 얼마나 긍정적인 설교입니까? 이 하나냐를 누가 거짓 선지자라 하겠는가? 2. 그들은 왕에게 예레미야를 송사하기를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치 아니하고 해를 구하오니 청컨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예루살렘이 망한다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하고 예레미야 38장 3절 4절 부정적인 사람, 악담하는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여러분이 당시에 있었다면 둘 중 누구를 거짓 선지자로 여겼겠습니까? 3. 여호와께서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시고 옛날에 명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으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회피하사 원수로 너를 인하여 즐거워하게 하며 너의 대적의 뿔로 높이 들리게 하셨도다 합니다. 17절. 여기 옛날에 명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다 말씀하는데 여호수아는 죽기 전 행한 고별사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일이 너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일도 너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하고 경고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된다고 경고하는가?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에게 미치리니 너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망하리라 하고 여호수아 23장 15절 16절. 메시아 언약을 반역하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옛날에 명하신 말씀대로 17절 이루어지고만 것입니다. 그 책임이 백성들을 미혹한 어리석은 선지자들에게 있다는 말씀입니다. 셋째 단원 18절에서 22절 마음을 물 쏟듯 할지어다. 밤 초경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너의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각 길머리에서 주려 혼미한 너의 어린 자녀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19절 1. 셋째 단원의 중심점은 마음을 물 쏟듯 할지어다 하는 회개의 촉구에 있습니다. 18절 19절은 이렇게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선지자의 촉구입니다. 기억 저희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처녀 시온의 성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너의 눈동자로 쉬게 하지 말지어다. 18절 니은 밤초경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너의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각 길 머리에서 주려 혼미한 너의 어린 자녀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합니다. 19절 어찌하여 너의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하는가? 2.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지런히 제물을 드렸습니다. 우리들도 부지런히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만사가 잘 되어가는 것으로 여기고 무엇이 문제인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이사야 29장 13절. 마음은 드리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내 아들아 너의 마음을 내게 주며 하시는 잠언 23장 26절 마음이지 입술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너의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하는 것입니다. 3. 이사야 선지자가 이 백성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다 하고 책망한 이 말씀은 주님께서도 인용하셔서 마태복음 15장 8절 당시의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신앙을 책망하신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예배는 문제가 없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영적 싸움이란 마음을 소유하기 위한 싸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마음과 생각을 세상과 물질과 축복과 자기 중심에 빼앗긴 채 예배를 드린다면 이것이 형식적인, 즉 겉껍데기 예배라는 말씀입니다. 좀 더 공격적으로 말한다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탐심이라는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4. 그래도 형식적인 예배가 무엇을 뜻하는지 절실하게 마음에 와닿지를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축복을 위해서라도 열심을 내며 간절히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사람들인가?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는 로마서 14장 7절 8절 고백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인생의 목적이 바뀐 사람들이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우리 중에 자기를 위하여 사는 그런 사람은 없다고 말씀합니다. 만일 있다면 그는 그리스도인이 아니거나 아주 어린아이일 것입니다. 아들아 마음을 내게 달라. 1. 20절에서 22절까지는 탄원하는 기도입니다. 기억 주께서 진노하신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살육하셨나이다. 21절 하반절. 니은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날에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었나이다 합니다. 22절 중반절. 이런 말씀들을 거두절미하고 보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다시 말하면 성경을 단편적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은 무자비한 하나님처럼 여겨지게 됩니다. 성경상에 하나님께서 어떤 경우에 진노하시며 하나님의 진노가 무엇에 임하는가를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2. 하나님은 진노를 먼저 발하신 것이 아닙니다. 기억 아담 하와가 하나님을 거역한 창세기 3장에도 여호와의 후손이라는 복음을 주셨을 뿐 진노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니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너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는 메시아 언약을 세워 주셨습니다. 디귿 유월절 양의 피로 구속하셔서 출애굽을 시켜 주셨습니다. 리을 성막을 주시고 번제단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자기 아들을 대속제물로 내어주실 것에 대한 예표였던 것입니다. 3. 그런 하나님이 어찌하여 진노하시는가? 기역 메시아 언약을 반역하는 자와 니은 대적하는 경우에 여호와의 진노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시기까지. 그런데 이 사랑을 배신하게 될 때 하나님의 분노는 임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솔로몬 성전이 바벨론에 의하여 헐리던 날은 여호와의 진노의 날이었습니다. 헤롯 성전이 로마에 의하여 헐리던 날도 여호와의 진노의 날이었습니다. 최후 심판의 날도 분명 하나님과 어린 양의 진노의 날입니다. 계시록 6장 16절 4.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던 날도 여호와의 진노가 부어진 날이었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쏟으셔야 할 진노를 자기 아들에게 담당시키신 진노의 날이었다는 것이 다를 뿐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거부한다면 죄에 대한 진노를 자신이 당할 수밖에는 두 번째 방도는 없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무자비한 하나님이라 말하시겠습니까? 5. 이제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기역 하나님의 진노가 어디에 왜 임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니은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된 원인과 책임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해서, 디귿 형식적인 예배의 문제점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해서.